자, 천삼백구십삼 번입니다. 다음 그림같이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O에 대해서 자, 꼭지점 에이비에서 두 선분 오에이, 오비에 접하는 포물선 씨원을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아래와 같은 그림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저희가 어, 이 가운데 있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옮겼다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게 그러면 원점. 자, 이런 식의 그래프로 보고요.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삼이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각이 삼십 도예요. 삼십 도. 그러면 길이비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자, 요 길이, 요 길이가, 요 길이를 루트 삼으로 나눠준 요 값이 루트 삼이 되죠. 자, 그러면 요 삼각형 보시면 자, 요 오비라는 직선의 방정식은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자, 밑변 삼분의 높이 루트 삼이니까 자, 오비의 방정식은 y는 삼분의 루트 삼 엑스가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이 포물선, 이 비씨라는 포물선 있죠. 이 포물선의 방정식을 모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식을 어, 꼭지점이 어쨌든 y축에 있으니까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라고 세울 수 있겠죠. 꼭지점이 원점이 어, y축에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 포물선이 이 점을 지납니다. 그죠? 삼, 루트 삼이 이 포물선을 지나고요. 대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기울기, 기울기가 삼분의 루트 삼입니다. 이 점에서의 기울기가. 자, y prime이 이에이엑스가 되고 여기 삼을 집어넣었을 때 삼분의 루트 삼이 기울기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육 에이가 삼분의 루트 삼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식이. 자, 그러면 a는 십팔분의 루트 삼이 돼요. 자, a 값은 찾았고 이제 집어넣겠습니다. a 자리에. 자, y에 루트 삼 집어넣죠? 루트 삼은 a 십팔분의 루트 삼 곱하기 자, x제곱이 구입니다. 그죠? 플러스 b가 되죠. 자, 약분하면 이. 자, 넘겨주시면 자, 루트 삼에서 이분의 루트 삼을 빼면 b는 어, 이분의 루트 삼이 되죠. 자, 에이비 값을 찾았고요.
자, 저희는 요거 하나 넓이를 구하겠습니다. 요거 하나 넓이. 자, 식을 찾았기 때문에 자, y는 십팔분의 루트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자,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요 삼각형 넓이에서 요 넓이를 빼겠습니다. 공식을 이용해서. 자, 삼각형의 넓이부터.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은 육이고요. 높이는 루트 삼이죠. 그럼 삼 루트 삼이 됩니다. 자, 이제 이 넓이. 자, 이참수가 육분의, 자, 육분의 이차항 계수가 어, 여기 있죠. 절대값 십팔분의 루트 삼이 되고요. 곱하기, 자, 요 길이의 세제곱입니다. 육의 세제곱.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겠죠. 자, 약분을 좀 하겠습니다. 육 하나 남겨주시고 육하고 약분하시면 삼 남죠. 다시 약분하면 이가 남습니다. 이 루트 삼이 되죠. 자, 그러면 이 값에서 이 값을 빼면 루트 삼이 돼요. 이거 하나 넓이가 루트 삼입니다. 이 넓이가. 그러면 이게 총 세 개가 있으니까 삼 루트 삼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